자, 백칠십이 번이야. 두 집합 A하고 B에 대하여 A 교집합 B가 A일 때 양수 A 최대값을 물어보지. 자, 일단 A 교집합 B가 A라는 글을 읽고 바로 떠올라야 되는 게 있지. 뭐 A가 B에 포함이 된다라는 글이 바로 떠올라야 돼. 왜? 교집합 하면 뭐가 나온다 했어? 교집합 하면 작은 게 나온다고. 작은 거. 맞지? 아, 그럼 A가 B에 포함되는 A의 범위를 찾으면 되겠지 생각하면 돼. 일단 A라는 아이는 뭐래? X인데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얼마? A보다 작은 아이래. 그럼 A가 지금 양수지? 양수 A 최대값을 물어봐. 그럼 뭐 얘가 절대값을 풀어버리면 마이너스 A부터 x 마이너스 일이 A보다 작지. 양쪽 일을 더해버리면 x가 일 마이너스 A보다 크고 얼마? 일 플러스 A보다 작대. 그래서 A의 범위가 이렇게 된대. 맞지? 자, 그 다음 B라는 아이는 B라는 아이는 뭐래? B라는 아이는 x인데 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영보다 작은 거래. 영보다 작은 거면 뭐 삼, 오, 십오고 마플이잖아. 그럼 뭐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대. 그럼 x가 어디서부터 어디야? 마이너스 삼부터 오까지라고 x가. 그래서 집합 B가 나왔지 이렇게. 자, 범위가 나왔는데 범위가 나왔는데 A 교집합 B가 A니까 A가 B에 포함이 돼야 되는데 그럼 뭐를 해야 돼? 수직선을 그려봐야겠지. 자, 확정적인 것부터 해. A하고 B가 나왔는데 A하고 B가 나왔는데 B가 확정적이잖아. 그럼 B부터 그려. 여기 마이너스 삼하고 여기 오. 이렇게 마이너스 삼부터 오 사이에 범위가 이렇게 B로 그려져 있어. 맞지? 그 다음에 어디? A가 B에 포함이 되려면, 맞지? A가 안에 그려져야 될 거 아니야. 안에 이렇게 그려져야 A가 B에 포함이 될 거고 이게 얼마? 일 마이너스 A, 일 플러스 A가 돼야 될 거라고. 그래야 A. 자, 등호는 안 들어가지 지금? 그럼 이 말에서 의해서 뭐 얼마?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게 일 마이너스 A보다 작아야 되고 일 플러스 A라고 하는 게 오보다 작아야 된다고. 됐어? 자, 그 다음 뭐 해야 돼? 마이너스 삼이 일 마이너스 A가 돼도 되나? 일 플러스 A가 오가 돼도 되는지를 체크하라고. 맞지? 그럼 일 번 마이너스 삼이 일 마이너스 A랑 같은 경우. 자, 우리가 뭐를 해야 되냐면 지금 A랑, A와 B를 구했지? A에 아, 왼쪽 오른쪽 하면 되겠다. 맞지? 조금 내려서 얘를. 자, 그럼 우리가 뭐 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삼이 되면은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잖아. 그럼 왼쪽만 봐봐, 왼쪽. 자, A라고 하는 게 원래는 X가 일 마이너스 A보다 커야 된대. 근데 이 일 마이너스 A가 삼이, 마이너스 삼이 된대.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큰 거이고 B라는 아이는 원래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커. 맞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A가 B에 포함이 되는지를 체크한다고. 포함이 되면은 되는 거야. 자, A를 구해보니 얘가 되고 B를 구해보니 얘가 됐어. 자, 그럼 이 상황에서 A가 B에 포함이 되나? A가 B에 포함이 돼? 되잖아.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큰 게 뭐 A가 B에 포함이 되지.
따라서 뭐 성립을 하지. 따라서 오케이 되네. 따라서 뭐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삼이 일 마이너스 a보다 뭐 작거나 같다고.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 되지. 우리가 뭐 일 플러스 a가 오가 되는 경우는 똑같이 뭐 우리가 a의 범위, a의 오른쪽만 봐. 이제 a라는 i는 원래 x가 일 플러스 a보다 작은데 이 일 플러스 a가 오가 된대. 그럼 x가 오보다 작은 거지. 그리고 b라는 i는 원래 뭐가 돼? b라는 i는 x가 오보다 작대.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a가 b에 포함이 되는가? 되잖아. 어차피 뭐 x가 오보다 작은 게 오보다 작은 거에 포함이 되니까. 따라서 등호가 성립하겠지. 따라서 얼마? 일 플러스 a가 오가 되니까 일 플러스 a가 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지. 됐어? 그럼 왼쪽 거랑 오른쪽 거랑 정리하면 돼. 그치? 왼쪽 거 마이너스 일을 이항하면 a가 어디? 얼마? 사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서 a가 일을 이항하면 사보다 작거나 같네. 그러면 뭐 a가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사보다 작거, 작거나 같은 걸 동시에 만족하는 건 어딨어? a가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 됐어? a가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 그럼 얘가 답인가? 자, 근데 우리가 뭐 애초에 a가 양수였지. 그래서 a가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a가 영보다 커야 되지. 그래서 뭐 a의 범위가 나왔고, 이 범위에서 양수 a의 최대값을 물어보지. 최대값은 얼마야? a가 사인 경우지. 따라서 답은 얼마? a는 사. 됐나? 끝.